오월에는 여름을 재촉하는 더위가 이어지더니 갑자기 유월이 되면서는 촉촉하게 여름비가 내렸습니다. 덕분에 지표면에 습기가 올라오면서 오늘 아침까지는 안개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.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에 오늘은 거리가 좁혀져 있습니다. 교통안전에 유의하시는 게 좋겠고요. 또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오늘 대구와 경북 서부 내륙에는 오후부터 밤사이 가끔 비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오락가락 비가 이어지니까요. 작은 우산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공기질은 쾌청하겠습니다. 갑자기 날이 부쩍 선선해졌죠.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 십사 도, 안동 십일 도, 구미 십이 도로 어제보다 이, 삼 도가량 낮게 출발하고 있고요. 한낮에는 대구와 안동 이십이 도, 구미 이십삼 도 보이면서 평년보다 기온 낮겠습니다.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 잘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. 대체로 흐린 날씨 예상됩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대구의 아침 기온 십사 도, 칠곡 십삼 도로 시작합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이 도, 칠곡도 이십이 도 보이겠고요. 현재 구미의 아침 기온 십이 도, 문경 십 도로 출발합니다. 낮에는 구미 이십삼 도, 문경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. 이 시각 안동의 기온 십일 도, 청송 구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. 낮 기온은 안동 이십이 도, 청송 이십 도로 평년보다 낮겠습니다. 포항의 아침 기온 십오 도, 낮 기온 이십 도 전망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. 동해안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당분간은 기온이 조금 선선하게 느껴지겠는데요. 그래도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은 점차 오름세 보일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